아깝다.
네.
돈이 살려줘!
아, 하리가 털었어?
아!
잘했어요.
기운이 좋아. 기운이 기분 너무 좋아.
엄마 줘봐.
내가 더 좋아.
엄마!
아, 에.
이리 와. 아빠!
저긴 더 차가워져. 점점 더 차가워져. 저쪽으로 가면 더 차가워, 물이.
어디?
일로 계속 가봐. 불도저랑 같이. 우와, 조심해!
야, 여기 제대로 맞는 곳이구나.
재밌지?
얘가 물도도 많이 해.
아, 그래? 쟤 물 맞게 하려고? 그럼, 어. 어. 아니, 아니, 여기 아예 요, 요 앞에다 갖다 놔봐. 아니야? 어디 봐. 공격! 옳지. 옳지! 잘하는데! 맥퀸 공격!
공격! 공격! 야!
오, 멋있어. 오, 멋있어.
어디지?
응, 너도 봐.
나 친구가!
<laughs> 요, 어, 다시 한번 보여줘.
케야! 야!
어, 어, 어이, 멋있어. 아빠한테 공격! 모두 아빠에게 공격!
공격!
아니, 아니, 아니.
공격!
난 도망간다.
야! 내 친구가!
어?
이거 빨리 하고 가자.
기훈아, 또! 아빠 또 당한다. 지나가자!
와.
도훈이 무서워?
<laughs> 제대로 맞아본다.
어.
나 여기 안 갈래.
응, 두은아, 우리는 가지 말자. 물 엄청 맞아가지고, 그치?
무서워.
엄청 맞아. 어? 길 재밌어?